오물오물 먹는 게 너무 예뻐. 손 동작 하나하나 다 예뻐. <laughs> 아직도 애기라서 <laughs> 손 치고 있어.
<laughs>
아, 다행이다. 하나 남았다.
하나, 하나, 하나만 있지, 전 만들지. 두 개 있어. 다행이다.
어, 다행이다.
왜냐면 귀여운 모습을 담아야 되거든, 엄마가.
음,
맨 처음에 하와가 만들어진 게 아니지.
맞아. 남자가 먼저요. 여자는 그 다음이라.
응. 응. 엄마도 먼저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아빠가 먼저 만들어졌죠?
음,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만들어진 순서는 역사적으로 보면 엄마가 더 만- 먼저 만들어졌어. 엄마가 아빠보다 한 살이 더 많거든. 어, 나이가.
응.
그러니까 엄마가 아빠보다 누나인 거야, 누나. 한 살 누나. 아, 나 찍지 마.
네, 네, 엄마가 애기였는데 쭉쭉 커서 말 잘 누나가 됐고, 나중에 쭉쭉 커서 엄마가 됐죠? 왜?
너도 이제 곧 아빠 될 거야. 믿음이도 사랑하는 아내 만나면은 믿음이 많이 사랑해줘.
내 키 보여줄까?
누구 때문이다, 너 때문이다 이거 하지 말고. 아담과 하와처럼. 그러면은 속상하지. 뭐해?
내 키 재봐.
니키 재봐. 오, 키 엄청 자랐네?
응.
이야, 진짜 잘 자랐다.
어떡해.
응.
엄마, 아담 먼저 만들어져.
응.
하와가, 가, 가, 만들어졌죠? 아담 뒤에.
<laughs>